십오 일.
Tag fünfzehn.
음. Wann fährt dieser Zug ab? 이 기차 언제 출발하나요? 네, 이런 질문입니다.
음.
아, 기차역에서 정말 어, 많이 출발, 많이 물어보죠.
네.
많이 출발, <laughs> 많이 출발해야 되는데 많이 물어보죠.
<laughs> 많이 출발하기도 하고.
사실 물어볼 필요는 없어요.
네.
전광판에 이렇게 써 있으니까. 네, 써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독일 기차는 잘 출발을 안 합니다. <laughs> 늦게 오거나. <laughs> 인정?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네,
검표원에게 이제 이 기차 언제 출발해요? 약간 따져 묻듯이 네, 묻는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Wann fährt dieser Zug ab? 자, 한번 표현 어, 실전 회화 안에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Entschuldigen Sie, wann fährt dieser Zug ab?
Der Zug fährt um halb eins ab.
Was? Erst um halb eins?
Ja, der Zug hat Verspätung.
Dann muss ich mein Ticket umbuchen. Wo ist der Fahrkartenautomat?
Er ist bei Gleis drei.
언제 떠나요? Wann geht es los? 자, 언제 떠나나요?
음.
네, 이렇게 이런 질문도 있고. 자, 사실 gehen 동사 썼기 때문에 기차, 이거 기차에 대해서 쓸 수 있어요?
어, 네네네.
네, 참 희한하죠. 그러니까.
<laughs> 그죠, 그죠. 그냥 wann geht es los? 그냥 출발에 대한, 예, 예.
일반적으로 예, 예, 출발에 대한 거에 강조점이 있어서 fahren 쓸 수 있어요?
어, 뭐, bald 쓰든지. Wann fährt es los? 안 써요.
예, 그러니까 그게 독일어 어렵다니까.
네.
<laughs> 네, 그래서 wann geht es los라는 표현 자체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그냥 언제 출발하냐, 언제 떠나냐는 그런 유사 표현으로서 여러분들이 딱 요 구분만 이, 이것만 구분해서 기억하셔야 되지, 기차라고 해서 비행기라고 해서 wann fliegt es los?
네. 음, 잘 안 쓰죠.
네, 무슨 말인지는 이해는 합니다. 예, 이해는 하긴 하는데 어, 어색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따로 기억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wann ist die Abfahrt?
음,
어, 이건 언제, 자, Abfahrt 자체가 이제 기차나 뭐 버스나 이런 거에 출발을 의미하니까 언제 출발이죠?
네.
언제가 그 출발이죠? 예, 직역을 하면 그런데 출발이 언제인가요?
맞아요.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전 회화 한번 보겠습니다. Entschuldigen Sie, 어, 죄송해요. Wann fährt dieser Zug ab?
음.
기차 언제 출발해요?
Der Zug fährt um halb eins ab.
네, 기차가 언제 출발한대요? 참 이게 독일어의 숫자, 특히 시간 너무 어려운데 halb eins, 그럼 한 시, 이거 뭐라고 생각하시면서 halb eins를 얘기하세요?
음. 그러니까 eins까지 반절 왔어요. 그 얘기죠.
네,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독일 사람들 약간 거꾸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숫자를 읽을 때도 뭐 이십칠을 칠 그리고 이십 이렇게 읽는 것처럼 뭔가 이 목표된, 모르겠어요.
음, 거꾸로인가? 네.
이게 뭔가 거꾸로 한다는 느낌인데 독일 사람들한테 그게 거꾸로라고 느껴지지 않는데요.
어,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고 구조가 좀 다른 거다. 아마 분명히 거기에 대한 언어학적인 연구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네, 뭐 머리를 해부해 볼 수는 없고 하니까 <laughs> 네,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halb eins 하면 한 시가 돼 삼십 분이 아직 남았다. 한 시간 삼십 분 되기 전이다.
네.
이런 표현이라서 halb eins라고 eins라고 분명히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열두 시 반을 의미하게 됩니다.
열두 시 반. 네네네.
그래서 시간과 관련해서 이제 전치사 um하고 같이 쓰죠. 그래서 um halb eins 그러면 열두 시 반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기차가 열두 시 반에 출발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화가 나서 Was? 뭐라고?
네.
Erst um halb eins?
음.
한 시 반. 자, erst가 여기서 들어갔는데 여기 제가 이제 해석을 해드릴 때는 열두 시 반이요? 라고 밖에 해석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erst의 의미가 좀 약간 특이하잖아요.
좀, 그쵸.
네.
내가 그, 그때까지 출발 안 하냐?
네.
이런 <laughs> 느낌이죠.
<laughs> 네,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 뭐뭐에서야, 그때가 돼서야, 예, 한 시에서야 그걸 한단 말이야.
아, 그죠.
한 시가 돼서야 그걸 한다고 약간 그런 말을 하고 싶을 때 erst를 넣게 돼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걸 그 직역을 하자면 한 시 반에서야 출발한다고? 아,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에서, 열두 시 반에서야 출발한다고?
한, 아, 예, 한시만 아니죠. <laughs> 조심하세요, 여러분.
예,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열두 시 반이요? 느낌은 그거예요. 화나듯이 열두 시 반이요?
그죠.
이렇게 느낌이 erst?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Ja, der Zug hat Verspätung.
Wie immer, 야.
아, 에 <laughs> 맞긴 하지.
<laughs>
네.
기차가 Verspätung을 가지고 있다. 즉 이제 연착, 연기를 가지고 있다.
아,
즉 연기되었다, 연기돼서 연착 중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네.
기차가 der Zug hat Verspätung. 자, Verspätung이란 말이 이제 기차 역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네, 아주 네, 아쉽게도 leider.
맞아요. 아쉽게도, leider, leider.
네. 네. <laughs> 네. Dann muss ich mein Ticket umbuchen. 자, 기차를, 기차 티켓을 umbuchen 한대요.
음,
Umbuchen은 이제 변경을 하는 거죠. Buchen은 이제 예약을 하는 건데 um자가 들어가면 우리가 umziehen 뭐 이렇게 이사를 가는 거, 우리가 사는 곳을 바꾸는 거.
음.
그렇죠? 옷을 갈아입을 때도 umziehen, 네, 이렇게 쓰기도 하고.
네, 그죠.
그래서 umbuchen, 자, 이렇게 기차 티켓을 바꿔야 한대요. Wo ist die, uh, der Fahrkarten, Fahrkartenautomat?
<laughs> 이것도 좀 어려운 단어죠.
야, 어디서 끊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네, 맞아요.
네, Fahrkartenautomat. 네, Fahr 여기까지 한 단어고, Karten 한 단어고, Automat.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기차표 어, 자동 판매기, <laughs> 네, 승차권 판매기라고 번역드렸는데 어떤 승차권 판매기가 어디에 있나요?
네.
네, 질문했습니다.
네, er ist bei Gleis drei.
음, er ist bei Gleis drei. 예, Gleis는 이제 플랫폼을 얘기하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Gleis 이렇게 기차열들이 이렇게 일 번 플랫폼, 이 번 플랫폼, 삼 번 플랫폼 이렇게 들어오는데 Gleis eins, zwei, drei, vier, fünf. <laughs> 그래서 네, Gleis drei에 있, 있습니다.
어, 숫자도 나오네요, 오늘. 네,
그래서 bei라는 전치사, 예, 사용해서 플랫폼 삼 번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미니 Dialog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Der Zug fährt um ab. Um wie viel Uhr fährt dein Zug ab?
Der Zug fährt um Punkt sieben Uhr ab.
Der Zug hat Verspätung. Ella, es tut mir leid, der Zug hat Verspätung.
Kein Problem. Ich warte auf dich.
Bei Gleis drei. Momentan bin ich bei Gleis drei. Wo bist du?
Komm zu Gleis neun. Ich bin vor der Treppe.
자, 어, 뭐 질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Um wie viel Uhr fährt der dein Zug ab? 너의 기차가, 아, dein Zug, 너의 기차가 언제 출발합니까? 몇 시에 출발하냐? 정확한 시간 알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wann 대신 um wie viel Uhr, 몇 시에.
음,
자, um, um 빼시면 안 돼요.
맞,
예, wie viel Uhr라고 하시면 안 되고 um wie viel Uhr fährt dein Zug ab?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정확히 일곱 시.
네. Der Zug fährt um Punkt sieben Uhr ab.
네.
Punkt sieben Uhr.
<laughs> Um Punkt sieben Uhr ab.
네.
정각 일곱 시에 출발합니다. 음, 굳이 Punkt를 넣어줄 필요는 뭐가 있어요? 어차피 um sieben Uhr 출발하면 일곱 시 출발하는 거 아닌가요?
음, 맞는데 그냥 Punkt 놓으면 그냥 진짜 딱 그 일곱 시 떼자마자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Punkt sieben Uhr, Punkt zwölf Uhr, Punkt drei Uhr 진짜 딱 그 시간 떼자마자 뭔가 생긴다는 말이죠.
음. 그러면 어, 이거 제가 궁금한데 um Punkt sieben Uhr dreißig, um Punkt sieben Uhr zwei.
네.
Kann man sagen?
가능하죠.
예, 말할 수 있어요?
네네네. 예.
아, 어쨌든 그 Punkt라는 게 이제 그 시를 말하는 게 아니라 몇 시 몇 분 정각에라는 뜻이군요.
딱 그, 예. 음.
그러니까 한국에서 한국말로 정말 이 번역된 것처럼 정각에 몇 시 정각에 일곱 시 정각, 일곱 시 정각에 일곱 시 이 분 정각에. 한국말에서는 정각에는 그렇게 안 쓰네.
아, 진짜요?
<laughs> 일곱 시 삼 분 정각에. 예, 쓰나요? 어, 저는 안 써, 안, 안 써본 것 같아요. 한 번도. 일곱 시 육 분 정각.
네.
이렇게 일곱 시, 정확히 일, 일곱 시 육 분에.
음. 음.
어, 정확히 일곱 시 사 분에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독일어로도 그 Punkt sieben Uhr 그, 그, 한 시간마다 조, 조금 더 많이 쓰긴 한데, 근데 확실히 Punkt sieben Uhr dreiundzwanzig도 가능해요.
음, 음, 네.
그렇게 쓰긴도 해요. 어, 네.
독일어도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각으로 번역은 했지만, 예, 한국어랑 좀 쓰임새가 약간 다르네요. 그렇죠? 어, 저도 하나 배웠네요.
좋죠.
Vielen Dank.
<laughs> Gern geschehen, kein Problem.
<laughs> 오케이. Der Zug hat Verspätung. 자, 엘라.
아, 음.
Es tut mir leid. Der Zug hat Verspätung.
오, 여기 kein Problem 나오네요. Kein Problem, ich warte auf dich.
음, 어, 이거 지금 통화 중인가 봐요.
네.
그쵸. 통화 중에.
아,
그쵸. 엘라, 미안해. 기차가 연착이래.
음, 괜찮아. 기다릴게.
네, 그쵸? Kein Problem. 아무 문제 없어. Ich warte auf dich. 내가 너를 기다릴게.
음,
주의하셔야 될 게 ich warte dich 라고 하면 네, 네, 틀립니다.
들려요. 네.
네, 이게 독일어의 또 묘미인데 ich warte auf dich. 뭐뭐에 대해서 기다린다 할 때는 전치사 auf를 함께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맞아요.
자, bei Gleis drei, 삼 번 플랫폼에 Momentan bin ich bei Gleis drei.
음.
Wo bist du?
Komm zu Gleis neun. Ich bin vor der Treppe.
음흠. 자, 현재 지금 이제 momentan이라는 거 바로 지금을 얘기하죠.
음.
예, 지금 내가 삼 번 Gleis에 있어. 너는 어디에 있니? 자, 어디에 있다 Gleis bei란 전치사를 썼는데 어디로 와라 할 때는 zu Gleis neun.
네. 맞아요.
구 번 Gleis로 와라. 명령법이죠. 그래서 komm zu 어디 어디로 라고 해서 zu라는 전치사를 썼습니다. 나는 계단 앞에 있어. Ich bin vor der Treppe. 네, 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뭐 기차에 관련된 표현들은 뭐 무궁무진하게 많기는 한데 뭐 사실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전광판 가서 시계 보고 기차 타고 <laughs> 역 도착하면 내리고 그러면 되는데 의외로 되게 까다로운 언어들이 많아요.
네.
왜냐하면 타가지고 뭐 표를 얘기했는데 갑자기 검표원이 막 이상한 얘기를 한다든지 뭐 뭘 달라 그런다든지 그럼 진짜 독일어가 필요한 순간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죠. 음.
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참 좋은데 말 안 시키면 좋은데 <laughs> 말해야 될 상황이 옵니다.
맞아요.
그래서 독일어 배우셔야 돼요, 꼭.
그죠.
네. 검표원들이 대부분 영어를 또 곧잘 하시긴 해요. 왜냐면 워낙 그죠?
아니야, 다 독일어로만 가능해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독일어 강제로 공부하는 걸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차오.
Tschüss.